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2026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전차라고 하면 강력한 화력과 두터운 장갑, 그리고 느릿느릿 움직이는 거대한 철의 괴물을 떠올리실 텐데요. 하지만 오늘 소개할 주제는 그와는 조금 다른 길을 걸었던 존재입니다. 바로 미국에서 개발되었던 경전차 T-94 라이트 탱크입니다. 이 전차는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이 본격적으로 전개되던 시기, 새로운 전장의 요구 속에서 태어난 기묘한 실험작 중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이 T-94 경전차가 어떤 배경에서 등장했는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었는지, 그리고 결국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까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950년대 중반, 미국은 전차 개발의 새로운 방향을 모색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세계대전 동안 만들어진 셔먼 전차와 그 뒤를 이은 퍼싱, 패튼 시리즈가 주력이었지만 시대는 점점 더 빠른 기동과 정밀한 전투를 요구하고 있었죠. 소련 역시 강력한 전차들을 내놓으면서 전차전의 개념 자체가 바뀌고 있었기 때문에 미국도 이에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 중 하나가 바로 초경량 전차, 즉 경전차 개발이었습니다. T-94는 바로 이러한 시도 속에서 등장한 모델이었습니다. T-94 경전차의 가장 큰 특징은 극도로 가벼운 무게였습니다. 당시 미군은 공수부대나 신속한 전개가 필요한 전력에 맞춰 항공기로 쉽게 수송할 수 있는 전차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전차와 달리 방어력은 줄이고 속도와 기동성을 강조하는 방향을 택했죠. T-94는 약 15톤 정도의 무게를 목표로 했고, 이는 같은 시기 패튼 전차의 절반 이하에 불과했습니다. 덕분에 C-130 같은 수송기에도 실을 수 있었고, 헬리콥터로도 제한적으로 수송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게를 줄인 만큼 장갑은 얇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최대 장갑 두께가 25mm 정도였는데, 이는 중기관총이나 소형 대전차 무기에조차 취약한 수준이었습니다. 말 그대로